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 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아멘. 감사드립니다. 자, 음, 잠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빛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말씀의 빛을 받고 우리도 빛이 되게 하옵시고 그 빛이 모든 사람들의 그 앞길을 비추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사도 바울의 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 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오늘날 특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 되지 말라. 예, 선동당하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 선동당하지 말라 이야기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며칠 전에 자살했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살인지 타살인지는 저희가 정확하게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살의 의혹이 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노무현도 그렇고 노회찬도 그렇고 어, 전부 자살로 나와 있죠. 그러나 노무현의 죽음도 또 노회찬의 죽음도 이번 박원순의 죽음도 타살의 혐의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음을 우리는 압니다.
근데 참 신기하긴 신기해요. 노무현도 그렇고 노회찬도 그렇고 박원순도 그렇고 어떠한 비리 문제, 불법 문제, 어, 잘못된 문제를 수사하려 하는 그 순간에 꼭 자살이라는 사건으로 그 수사가 중단이 되어집니다. 노무현도 그랬지 않습니까? 노회찬도 그랬고, 그리고 이번에 박원순도 미투 사건이라고 해서 여성에 대한 특히 자기가 어, 데리고 있던, 자기 밑에 있던 부하 여직원을 성추행했다는 그러한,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을 성추행했다는 그러한 혐의점에 대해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고소 사건이 이루어지자마자 자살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과연 참 자살인지 아닌지 저도 사실 좀 의아스럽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만약에 노무현, 노회찬, 박원순 모두가 어떠한 수사 사건에 고발이나 고소가 돼가지고 이제 그 수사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저질렀던, 그 사람들이 저질렀던 부정과 불법 비리가 있었다면은 수사 과정에서 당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사람 개인에게만 관련된 사건이 아닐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주위에 많은 사람들과 연관이 되어 있다면은 그 수사의 범위는 점점 확대되고 그 이슈는 더욱더 크게 확장될 것이에요. 근데 꼭 그러한 의혹을 가질 만한 사람들이 자살을 합니다. 수사가 이루어지기도 전에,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기도 전에 꼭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고, 어, 정말 이거는 정말 분노가 일으킬 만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 이번 박원순 사건에서 성추행을 당했다고 어, 주장했던 그 여성, 여성을 박원순을 자살로 몰아간 가해자라고 그렇게 지적하면서 그 사람의 신상을 털어서 신상을 밝혀내가지고 그 사람을 공격하며 욕지거리를 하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에스엔에스로 계속 그 여직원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저거죠. 야, 너 때문에 성추행 끝까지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너 때문에 박원순이가 죽었다, 이런 것입니다.
성추행이 과연 아무것도 아닌, 아닌 겁니까? 그 당한 피해자는 평생 가슴에 상처를 안고 평생 트라우마에 시달려서 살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성추행 사건으로 인해서 진짜 정신병에 걸리는 수도 있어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겁니까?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라 그럽니다. 이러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옹호하면서 감싸면서 그 피해자의 그 사정은 전혀 상관하지 않고 개의하지 않고 그 사람을 공격해가지고 그 사람을 더욱더 궁지로 몰아가는, 더욱 큰 상처를 입히는 이러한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동조하는 사람들. 응? 아니 그 성추행 사건을 고소고발 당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부담감을 느껴가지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피해자, 그 피해 여성의 그 상처가 마무리가 되겠습니까? 더욱 큰 상처로 남게, 남, 어, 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피해 여성을 더욱더 궁지로 몰아가고 더욱더 상처를 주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낮에 벌어지고 있어요. 아무리 죽었지만은 범죄는 범죄입니다. 그 범죄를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공의며 그것이 정의를 실현하는 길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피해 여성으로 인하여 그 성적인 가해를 가했던 박원순을 두둔하고 그 박원순을 무조건 추종하려는 세력들이 대한민국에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또 그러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선동당해가지고 그 피해 여성을 더욱더 상처를 주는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육 절 말씀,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바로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 또 박원순을 두둔하는 어떤 교수 정, 제가 지금 이름을 잊어먹었습니다. 어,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니지만 어쨌든 그 정모라는 교수 그 사람이 그 피해 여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남자친구 같이, 아, 남자친구를 박원순 정도 같은 남자를 사귈 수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이건 저는요, 이거는 인간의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자가 가르치는 학교의 수준이, 또 이런 자가 가르치는 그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인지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교수이기 전에 인간인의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이건 인간이 아니고 그냥 things예요. things. thing입니다. thing. 음. 휴먼이 아니고 thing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사로서 좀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진짜 너무 분노가 치밀어서 그 얘기를 듣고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거역해도 이제는 이런 식으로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공공연하게 나서고 있구나 하는 사실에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어요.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그러한 자들에게 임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 되지 말라. 만약에 그 피해 여성을 더 궁지에 몰아넣는 자들, 피해, 그래야요 그 피해 여성에게 더욱 위해를 가하는 자들, 뭐 신상털이를 하면서 그 피해 여성을 욕하는 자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 여자를, 그 여성을 공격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함께 불순종의 아들과 같이 똑같이 함께 할 것입니다. 팔 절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현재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주 안에서 빛으로 바뀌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의 행동과 모든 말들이 빛의 자녀들처럼 바뀌기를 진정 진정 주님의 이름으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습니다. 박원순은 지금 죽은 사람입니다. 죽은 사람이지만 그동안에 그 서울시장으로서 해왔던 일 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몇 가지 제가 생각나는 것만, 많은 일들 중에 어처구니 있는 일들, 없는 일들 몇 가지만 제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기 아들 박주신이 병역 면제를 받았습니다. 엑스레이 사진으로 인해서 뭐 치아, 뭐 건강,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병역 면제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해외에 유학을 갔습니다. 결혼 후에 해외 유학을 갔습니다. 자기 와이프랑 함께 해외 유학을 갔습니다. 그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해외 유학을 간 후에 그 병역 면제가 이슈가 됐어요. 그 까닭이 뭐냐면 엑스레이 사진이 도저히 청년의 사진이라고 할 수 없고 이거는 뭐 칠십 노인의 사진이다. 치아 상태라든가 병역 면제의 원인이 되었던 치아의 건강, 또 여러 가지 골격의 경, 건강, 그 문제가 대두됐을 때 그 박주신의 엑스레이 사진이라고 공개되었던 그 사진이 박주신의 것이 아니다 하는 의혹들이 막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박주신을 불러와서 당당하게 다시 공개적으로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라. 만인이 보는 앞에서, 보도기관들이 보는 앞에서 사진을 찍어라 했는데 박원순의 대답이 무엇이었냐면 내가 지금 아들이 어디 있는지 연락이 되지 않는다 였어요. 말이 되겠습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또 있습니다. 그 딸 서울대 미대에 입학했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서울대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미대에서 법대로 전과했습니다. 미술대학생이 법대생으로 전과한 경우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그 의혹도 많이 제기가 됐어요. 그리고 박원순이 전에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발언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중국은 달리는 말이라면 우리 한국은 그 말 엉덩이에 붙어있는 파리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붙어서 달리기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나라의 국격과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때도 문제가 돼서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그 성추행 사건, 그 성추행 사건을 고소고발하면서 그 피해 여성이 밝힌 그 텔레그램, 텔레그램 그 대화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뭐 누가 그렇게 일부러 만들어낸 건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유튜브 상이라든가 인터넷상에 공개가 된, 어, 되었습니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반드시 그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는 진실이 백일하에 드러나서 밝혀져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수사를 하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이, 진실을 밝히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이 정말 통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구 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빛의 열매는 진실함에 있다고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자기 아버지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귀국을 했다 그럽니다. 연락이 안 된다고 하던 아들이 자기 아버지 죽음 이후에 귀국을 했습니다. 이번에 귀국한 이 시간을, 이때를 아주 자기의 결백을, 박주신이 자기의 결백을, 모든 의혹을 풀 수 있는 기회로 알고 정정당당하게 엑스레이를 다시 한번 찍고 모든 의혹을 해소해 주기를 바랍니다. 십 절 보니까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랬습니다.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입니까? 진실입니다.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진실을 밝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나쁘고 무엇이 좋은 것인지 확실하게 밝히기를 요구하는 것이, 또 밝히라고 당당하게 부르짖는 것이, 진실이 무엇인지 드러내게 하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랬습니다. 예. 열매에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열매가 없는 일은 어둡다, 어두운 것이다 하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모든 일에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찍혀서 불에 던져서 불쏘시개감으로밖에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면, 자녀들이라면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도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보며 저주하셨습니다. 열매 없는 삶을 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에 열매가 맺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뭡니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이러한 열매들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 열매는 결코 불의가 아닙니다. 거짓이 아닙니다. 진실이고 공의입니다. 정의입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동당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 악한 자들의 이야기에 선동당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박원순이 죽은 것이 그 피해 여성 때문이라고 그 피해 여성을 더 괴롭히는 일에 참여하지 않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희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그렇습니다. 도둑들이 밤에 많이 활동합니까? 낮에 많이 활동합니까? 밤에 많이 활동합니다. 어두움 가운데서 많이 활동합니다. 훔치고 도둑질하는 것들, 그런 일들은 밤에 어두움 가운데서 행해진다는 것입니다. 공의와 진리에 또 진실을 밝히는 일은 빛의 일입니다. 그동안 박원순, 지금은 죽었지만 회개하지 못하고 죽은 것이 너무나 안타깝지만 그 사람이 그동안 저질렀던 어두운 일이 모두 밝혀지기를 우리 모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최근에 박원순이 가장 악한 일을 저지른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파괴한 것입니다. 용역들을 동원해서, 용역들 수백 수천 명 동원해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의 그 사랑제일교회를 철거하고 유리창을 깨고 기물을 파손하고 한 일입니다. 그것을 무슨 재개발이라는 명목으로, 재개발의 법을 어겼다는 명목으로 교회를 파괴하고 새벽에 성도들이 없을 때 몰래 쳐들어와서 파괴하고 성도들에게 폭행을 가한 일들이 우리는 동영상을 통해서 일어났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박원순의 죽음을 애통하게 생각합니다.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지 않고 죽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애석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박원순은 지금 죽은 후에 어디로 가 있을지 우리는 다 짐작합니다. 그 남은 가족들이 남아 또 그 주위에 박원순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남아 속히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저들이 은밀히 행했던 부끄러운 일들을 이제는 빛 가운데서 드러내놓고 고백하고 자백하고 회개하고 주님의 용서를 받기를, 그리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그들이 회개의 길로 돌아서지 않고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 행하고 부끄러운 일을 숨기려고 하다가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빛으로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는 대한민국 전 국민에게 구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에게 임함으로 그들의 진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함께 당하지 말고 함께 참여하지 말고 속히 나오라고 고합니다. 지금 헛된 말로 속임을 당했던 수많은 사람들, 교회의 자칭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 목사들, 속히 공의와 진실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선동당하지 말아야 돼요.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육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는 무엇입니까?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게 하는 것은 바로 너의 책임이다 이야기예요. 속임을 당하는 것은 너의 책임이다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들에게 보낸 메시지가 있습니다. 속임을 당하지 않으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으면 안 돼요. 속임을 당하지 않으려면 올바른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영적인 분별력과 진정한 믿음에는 영적인 분별력과 판단력이 함께 오게 돼 있습니다. 자기가 크리스천이라 하면서 아직도 박원순과 그 주사파 세력들을, 친북 친중 세력들을 동조하고 그들이 친북 친중인지도 모르고 그들에게 동조하는 자들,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속히 진실을 깨닫고 진정한 믿음 가운데서 살면서 진정한 믿음을 달라고 성령님께 간구하면서 빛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으로 영적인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무엇이 옳고 그르신, 그런 것인지, 어떤 것이 나를 악한 길로 선동하는 것인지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많은 목회자들과 크리스찬들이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했음에도 헛된 말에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문재인 주사파들과 또 지금 이미 고인이 됐지만 박원순의 그 이야기에 속아 넘어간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이 속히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드리오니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